진실 밝혀지자 지역 커뮤니티 글 삭제 후 계정 탈퇴.
이게 뭐야? 원본 지킴이? 슈슈치킨 사장의 만행? 내가 예전에 썼던 글도 다 캡처해서 올렸잖아. 신비동? 전에 저 여기서 치킨집 열었다가 진상 때문에 삼 개월 만에 폐업했는데 저 사람 게시글 목록에 폐업한 가게 이름이.
어? 저도요! 저 육 개월 전에 개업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폐업했는데 그게 다 슈슈치킨이 훼방 놓은 거였음?
저도 피해자예요. 와, 그 동네 진상 때문에 칠 일 떼며 가게 접었는데 슈슈치킨에서 보낸 스파이였다니 소름.
저도 당했어요. 피해자가 한둘이 아닐 듯. 우리 슈슈치킨에 손해배상 청구합시다.
휴, 드디어 재료 손질도 끝이군. 요즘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쉴 날이 없네, 없어. <laughs> 평생 이렇게 벌면.
아빠, 엄마! 어머, 우리 샤샤 언니. 엄마, 아빠, 큰일 났어요.
큰일이라니, 그게 무슨...
우리 동네 커뮤니티에서 이러쿵 저러쿵.
뭐라고?
이를 어째? 여보, 우리 이제 어쩌면 좋나요?
휴, 일단 당분간 가게를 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누구지?
당장 문 열어! 이것들! 거기 안에 있는 거 다 알고 왔어!
헉! 벌써 쫓아온 건가?
당신들 때문에 내가 날린 돈이 얼만지 알아? 당장 물어내! 물어내라고!
엄마, 아빠, 어떡해요?
내가 너희 가게도 문 닫게 해줄게. 그게 싫으면 당장 그동안 번 거 다 토해내.
왜 이렇게 난리지? 무슨 일이래?
어제 우리 동네 커뮤니티에서 난리 났잖아. 슈슈치킨 사장이 그동안 다른 치킨집 망하게 하려고 루머 퍼뜨리고 진상짓하고.
와, 그럴 시간에 치킨이나 맛있게 만들 것이지. 어휴. 안 돼!
안 돼!
네, 루루치킨입니다. 네, 네, 네. 오십 분 이내로 배달될 거예요. 네. 여보, 맛조킹 한 마리 추가요. 네. 또 주문 전화야? 바쁘다, 바빠. 네, 루루치킨입니다. 네? 방송국이요? 맛집 소개라고요? 네, 당연히 가능하죠. 네, 그때 가능해요. 네. 엄마, 아빠, 저 왔어요. 릴리구나. 릴리야, 방금 우리 가게로 무슨 전화가 왔는지 아니? 네? 무슨 전화요? 동네 식당에서 방송할 수 있냐고 연락 왔단다. 네? 그게 사실이에요? 그럼. 후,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만 이제 우리 꽃길 걸을 일만 남은 것 같구나. 여보, 아빠, 엄마 축하드려요.